응?
응?
왜 활이 안 써져?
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안 돼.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하. 이거였어. 네, 안녕하세요. 재원입니다. 이 편. 아!
아! 어? 왜 죽어?
이런, 저 나쁜, 나쁜! 한 번에서 죽자! 같이 죽자, 같이 죽어, 같이 죽어. 같이 죽어, 같이 죽어. 아, 아우.
아, 뭐야.
응?
랜덤해?
뭐야. 누가 날 때린 거지? 난, 난 신이다.
아, 나 체력 없어, 좀.
그래요? 죽여드릴까?
아니?
저기요.
아, 하지 마.
체력이 얼마나 없으시길래. 아, 세 칸 남았구나. 응?
아, 진짜 좀.
저기요. 제가 왜요?
때리지 마.
안 때렸는데? 그냥 튕긴 거잖아요, 이건.
응? 왜 죽었는데?
네?
왜 죽었는데?
몰라요. 몰라요. 핫, 그, 빡!
하지 마.
다다, 결투를 신청한다.
하지 마! 나 황사 없다고.
천하제일동. 헛! 검대검이다!
응?
검대검! 검대검! 검대검 선다! 아, 내가 아프네.
나 어디, 나 뭐야?
응?
나 날라갔어, 어디 이상한데.
어디 가셨어요?
몰라.
오호.
내가 날라갔어.
아, 그래요?
죽어야겠다.
잘 됐네. 저기, 여기 텔레포트 설정을 해놓으세요.
난 못해.
텔레포트
가오 벗어.
추가. 슥슥슥슥슥슥.
내가 무적 썼어?
아니요?
내가 왜 안 죽었지?
으, 저 땅이 깨진 게 아닐까요?
응?
아,
아하.
아, 진짜. 좀, 하지 마.
뚠, 뚠, 뚠. 뚠, 뚠, 뚠. 목표물. 조준. 찡. 발사. 폭. <laughs> 역시 급소의 위력은 대단하군. 급소를 맞췄더니 한 방. 헤헤.
아이씨. 하지 마.
급소가 터지면.
<laughs>
<laughs> 왜, 왜, 왜.
하지 마.
네. 네? 네? 왜요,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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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급소의 위력을 보여주지. 황금사과 먹어, 빨리. 급소 한 방 맞으면 끝나. 두둔.
거짓말. 쏴.
빡!
어?
어? 어? 급소, 급소에 모르질 하셨어요?
아, 아니.
어?
어이, 쟤 진짜 많이 달았어.
아하!
노란색, 제,
자, 거기 한 번만 더 맞아보세요.
어, 뭐야.
거기 한 번만 맞아봐요. 이제 급소의 위력은 대단할 거다.
어딜, 어딜.
빡! 어? 급소에 진짜 모르질 했네? 어? 아! 어? 잠깐만, 급소 때리면 하늘에서 천번 내린가 보다. 내가 체력이 다네.
가시야.
저기요.
응? 아, 진짜 하지 마.
눈, 눈알, 눈알을 때려보지, 이번엔. 끼, 벙. 어? 안 다네? 눈알은, 음, 급소는,
다 왔어.
바로! 바로!
아, 아.
체력 얼마나 남았는데? 이십, 뭐야. 쳤잖아요. 아! 어? 대체 뭘, 무슨, 뭘 썼어요, 방금? 어, 내가 체력이 반칸 남은 건, 반칸?
응?
뭐야? 제 체력이 반칸 남았거든요?
응. 황사가 먹어.
먹었어요. 저기요. 때리기 장착하셨어요? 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냥 할래.
아, 안 돼, 안 돼.
솔직히 세 칸 달았어.
아, 으아. 아니, 때리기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안 날라갔네, 뭐.
저기요.
<laughs> 아주 채팅창에 저격당했고 폭파당했고 아주 다 뜨네. <laughs> 아, 저 스티브가 안 보이네요. 그 정도로 많이 죽었습니다. <laughs> 에이, 저기요.
한 개만 때리게 해줘.
네. <laughs> 어? 저기요. 저기요. 왜 그러... 응?
응?
저기요! 신재우씨, 왜 거기 계세요?
응?
응? 빡! 역시 급소의 위력. 급소 잠깐만 한 대 벌려보세요.
응?
제가 한번 쏴드릴게요. 아, 기념이 될 거예요. <laughs> 찰칵. 벙. 급소가 터졌다. 벙. 또 벙.
아, 쏘, 쏘지 마!
또 벙. 또 벙. <laughs> 티엔티 위력.
이번에는 아니야.
박. 오.
이번엔 아니야.
어? 또 피하네.
어, 아! 안 돼.
아주 저격당하게 해버리지. 아하. 폭파네. 폭파구나. 아, 아, 네. 저기구나. 신재우가 스폰되는 자리. 핫!
뒤에 진,
어? 신재우씨!
응?
거기 맞아. 빡! 어? 누가 신재우야?
나 썩은 고기 먹을래.
뭐, 이거 먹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먹는 거랑 안 먹는 거랑 구분을 못 하세요? 버림. 먹는 것 갖고 장난치면 하늘에서 벌 내리는데. 아유.
아, 웅크리게 됐다.
죽여버려! 웅크리기가 풀릴 거다, 그럼.
풀렸어.
오! 벙. 하늘에서 난 벌을 내렸다. 하늘이 나한테 벌을 내렸다.
헛. 최고 아이템.
아니었다.
흑.
어? 신재우다! 어, 신재우다!
응?
신재우씨, 신재우님 사인 좀 해주세요. 저기요.
응?
저기요, 신재우씨. 사인 좀 해달라니까. 아, 아, 날 보지도 않네. 슬라임까지. 저기요. 똥구멍 좀 봐도 될까요?
응?
안 되구나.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그러세요? 펑. 티엔티를 하고 싶다. 역시. 어? 아. 벙. 덩. 어, 씨.
이 천하제일 영궁이다, 난. 빵! One shot? One shot one kill. 실패. 아. 저놈이 진짜. 저놈이 진짜.
뭐야, 시체가 불탄다.
어, 좀비다!
응?
좀비다!
응?
벙!
아, 진짜. 나 리스폰도 잘 안 돼.
그래요? 하늘에서 벌 내린 거, 아하이! 아우. 저 시끄러운 ghast들 다 죽여. 어우. 하늘에서 벌 내리기! 나에게 벌을 내렸다. 음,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요. <laughs> 왜 이렇게 <laughs> 죽었는데도 날아가세요? 죽었는데 리스폰하지 말아봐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리스폰하지 말고. 어? 제 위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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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한테 티피 타보세요. 에이, 참. 응?
응? 응?
신재우님, 어디 계세요?
응?
혹시 땅강아지세요? 어이구. 오! 결투장을 늘려야겠어.
아, 진짜.
결투장에 신재우가 있었다. 어이구. 어.
나가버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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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다. 몬스터 spawner를 폭발시켜버리자.
뭐? 아, 진짜. 아, 진짜.
알았어, 그럼 저격으로 해주면 되잖아. 저격시켜.
아, 저격도 하지 마.
한 폭파로.
다 하지 마. 아니, 죽이지 마.
그래? 그러면 특별히 이걸로 죽여주지.
나 갑옷 좀 만들자.
그앗!
킬방이 안 된다.
그앗! 끼앗! 끼앗!
하지 마!
잔인하게 한 번 더.
하지 마.
알아서 살아남으세요. 음흠. 오!
어, 나 갑옷 들고 있어.
오! 오!
때리지 마.
나 너의 팬이야. 응?
뭐야? <laughs>
또 튕겼네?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때려.
못 때려주죠? 전, 난 이 상태로 무적이다. 튕겼다.
빨리 하자, 빨리. 응. 빨리 전쟁을 시작하자.
아직 나 갑옷도 안 만들었어.
난 몬스터 사냥꾼. 이름 신재원이다. 어? 몬스터다! 어? 넌 매우 맛있게 생겼구나. 어, 도망을 가? 뭘 좀 알아보는데? 보는 눈이 있어. 안 죽은 건가? 죽은 건가? 아이, 쟤 다 부숴! 응? 길이 없어졌다. 응? 응? 응, 여기 길이 있군.
아, 제발 하지 마, 좀.
나는 몬스터 사냥꾼. 어느 날 몬스터 왜?
무슨 분이 사망했네.
근데 난 한번 부활하는 능력이다. 어쌔신이다 난.
야!
아이고, 저기요.
야!
아하.
내치겠다.
저 밀치기 없이 할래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밀치기 없이? 왜, 왜, 왜? 와하! 예? 더 사기급. 어. 어! 당신은! 저기요, 사인 좀 해주세요. 어? 진짜 날 쳐다보네? <laughs> 아이고. 사인은 마시고, 고기, 돼지고기 한 점만 주세요. 네? 저 정육점 아저씨. 오, 얘, 얘 뭘 퍼먹는 거야? 저기요. 양털 좀 빼가도 돼요? 아, 그럼 빼갈게요. 감사히 받겠습니다. 저기요, 뭐 하세요? 저 때리지 말라니까요. 응?
아, 나 죽겠다!
가위. 추가. 가위, 아이. 아이!
응?
젠장. 에이. 창조적 생존. 응? 가위로. 양, 양을 목욕시켜 볼게요. 응? 몬스터. 양. 추가. 응? 잠깐만, 양아. 저, 야, 아니, 아니야. 양털, 양털 좀 빼갈게요. 저기요, 저 좀 봐요. 그래. 와우. 오.
너 어디로 가는 거?
야, 이거, 패셔니스타 해도 되겠는데, 왜 이렇게 날씬해? 어우. 저기요.
응? 응?
저격, 저격당하실래? 어.
응?
궁뎅이 맞히기! 어, 멈췄구나. 어, 저기요, 얼굴 맞춰줄게. 궁뎅이. 맞추 실패. 궁뎅이를 피하다니. 궁뎅이 맞추기. 빡! 이것으로 콘텐츠를 마칩니다. 끝!